테이블 야자라고. 이거는 오늘 구입, 구입한 거고요. 이거는 포트에 삼천 원짜리 사가지고 내가 지금 칠, 팔 년 됐거든요. 예, 여름에 에어컨을 틀고 막 그래도 그, 그 저게 살아나오는 거 보면 이건 초보자들 키우기 아주 딱 좋은 식물이에요. 이게 얘는 이게 뭐 거실에다가 키우면 뭐 정화도 잘 되고 그런 식물이래. 이쁘죠?
그래도 배를 이어 찾아온
음, 뭐 이것저것 다 심고 뭐 너더분하게 죽 늘어놓는 것보다 쓸만한 거 딱 몇 나무만 딱 세워놓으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
요 개발 선인장은 딸, 딸이 뭐 삼천 원짜리 사다가 심었는데 뭐 못 키우겠다 그래서 내가 갖고 와서 이거 분갈이 해가지고 저거 했는데 지금 이 년 됐는데 <laughs> 이것도 잘 자라고 꽃이 피더니 물 조절을 잘못했는지 꽃 피다가 지가 힘들다고 좀 쉬고 있네.
알을 품지 않을 때는 잠시 둥지에서 벗어나 물에서 느긋하게 휴식을 취하기도 하죠. 하지만 이런 여유도 잠시. 새끼가 태어나면 눈도 뜰 새 없이.